네, 서정갈래 산수유나무의 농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성고 이 학년에서는 지금 첫 주에 산수유나무의 농사를 나갔거든요. 어, 그래서 산수유나무 농사, 산수유나무가 어떻게 농사를 짓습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의인법이 사용된 제목으로 됐는데, 의인법은 비유거든요. 뭐라고요?
비유.
어, 의인법은 비유 안에 들어가는데 비유의 세 가지, 은직대가 있습니다. 은직, 의, 대라고 하는데 대유법은 현대국어에서 문제가 안 나와서 쌩 까고요. 은유, 아, 이때, 야, 이 돼지야! 우리 이런 욕 많이 해봤잖아요. 일 대일로 할 때, 어, 지금 은유, 직유는, 야, 뭐뭐 같은 뭐뭐처럼 하면 약간 좀 덜해요. 그걸 이제 직유. 그 다음 삼 번, 사람처럼 표현하는 건데, 그 중에 삼 번이 쓰였습니다. 근데 문학이라면 우리가, 왜, 경성고는 지금 일 학기 동안 두 번이나 문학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공포심을 갖는 애가 있는데, 십육 조에서 보니까 문학이 많지가 않아요. 형식적으로 나눠볼 때 일 번 서정갈래가 있고, 이 번 서사갈래가 있고, 삼 번 극갈래가 있고, 사 번 교술갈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칠판에 쓰는 건 다 외워주셔야 되거든요. 자, 네 개 한 번만 읽어주자. 시작.
서정, 서사, 극, 교술.
아, 서정. 선생님, 서정이 뭐예요? 서정은 시입니다. 뭐라고요?
시.
시. 시에서 시도 또 두 개로 나뉘어요. 고전, 다른 말로 정형시로 나뉘고, 지금 쓰는 걸 자유시라고, 현대시, 현대 자유시로 나뉜다는 거죠. 그러면 고전시는 뭘로 나뉘냐? 향가, 고려가요, 시조, 가사, 플러스 하나 나오는 거 한시. 우리 학교 책에는 요렇게 수록이 돼 있습니다. 힘들지 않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현대시, 자유시는 많이 수록이 돼 있죠. 시대를 잘 확인해야 되는 것이고. 서사갈래 대표 장르가 소설입니다. 어, 별로 뭐 어려운 게 없구나, 그죠? 이 두 개의 결정적 차이점 뭐냐면, 서정은 시에서는 화자가 등장하는데 소설에서는 서술자라고 해요. 이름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예준아, 너 몇 반이야?
육 번이요.
몇 번?
이십일 번.
육 반 이십일 번 하면 너잖아. 그리고 예준아이도 너잖아. 이렇게 이름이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 시에서 이제 이 시를 읽어준 애가 화자, 소설을 읽어준 애는 서술자. 이렇게 뭐야, 글자가 다릅니다. 이해되셨죠? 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는 어, 서정에서는 내용이 뭐가 제일 중요한 거야? 정서. 뭐가 중요하다고?
정서.
정서. 근데 여기에서는 이야기. 아, 어떤 말을 하는 건데, 어떤 내용인데 그 이야기가 제일 중요해요. 뭐, 무슨 장르에서? 서사란 장르에서는 극장르 두 개로 나뉩니다. 일 번 희곡과 이 번 시나리오로 나뉘어서, 희곡은 또 일 번, 이 번 희극, 기쁘게 끝나는 극, 주로 한국극, 동양극, 비극, 주로 서양에서, 그쵸? 높은 사람들 죽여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약간 변태적인 작품들, 그런 작품들이 많이 나오죠. 시나리오도 두 개로 나뉘어서 일 번 영화, 이 번 드라마로 나뉩니다. 자, 이 일 번과 이 번 구분 잘 못하는 애 많더라고. 일 번과 이 번의 차이는 뭘까? 한번 생각, thinking, thinking. 자, 영화. 일반적으로 따라합시다. 영화는 한 편에 끝난다.
영화는 한 편에 끝난다.
보통 영화는 한 편에 끝나요. 근데 드라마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지금 구분 못하는 게 여러분이 비정상이 아니고 정상이에요. 왜? 요새 웬만한 영화 뭐야? 범죄도시 일, 이, 삼, 사, 오 어, 시리즈로 하잖아. 사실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정상적으로 본다면, 아, 영화는 한 방에 끝나는 거. 그쵸? 이해되죠? 완전 압축돼 있죠? 드라마는 약간 풀어놓는 거. 됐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교술갈래 두 개로 나뉩니다. 다른 말로 수필이라고 하는데 이 중에서 경수필과 중수필. 아, 개인적인 수필과 사회적 이슈를 다룬 무거운 수필 두 개로 나뉠 뿐입니다. 쉽죠? 이 갈래 꼭 기억해 놓으시고, 그 중에서 우리 학교에서 처음 나온 작품이, 자, 모양 볼게. 우리 학교에서 이번 주에 뭘 했나? 첫 시작이 서정갈래 시를 했고요. 시 중에 자유시를 했고, 자유시 중에 산수유를 했을 뿐이죠. 이해되시지? 오케이. 산수유나무 농사로 가보도, 아, 아니야. 가기 전에 요 모양 한번 볼게. 십육 쪽 한번 읽고 가겠습니다. 갑니다. 세상의 모든 구조물은 내용에 해당하는 요소와 형식에 해당하는 요소로 구성된다. 가령 탁자를 생각해보면 탁자의 내용은 물건을 올려놓는 것이고 그 형식은 나무나 플라스틱, 강철 등의 재료를 할 수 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도 마찬가지이다. 언어의 내용은 사람의 생각이고 그 형식은 사람의 음성이나 문자이다. 문학작품 역시 내용 요소와 형식 요소로 구성된다. 간단히 말하자면 작품에 구현된 정서, 사상, 사건, 주제가 문학의 내용이고 그것을 형상화하기 위한 언어의 표현 양식이 문학의 형식을 할 수 있다. 문학의 형식 네 가지는 이미 했어요. 서정, 서사, 극, 교술갈래요. 됐죠? 내용을 여러분이 천천히 한번 읽, 읽어줄래? 시작!
정서, 사상, 사건, 주, 주제.
주, 정, 사, 사정. 자, 자, 따라합시다. 주정을 부리면 탕, 탕.
주정을 부리면 탕, 탕.
두 번 죽는다 외우시면 됩니다. 주정사사 꼭 외워주세요. 주, 주가 뭐였어? 주, 제, 정, 서, 사, 건, 사, 상.
서, 정, 사, 건, 사, 상.
만약에 학교에서 배운다면 이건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아, 문학을 내용으로 나누면 네 가지가 있고, 됐지? 형식으로 나눠도 네 가지가 있고, 됐죠? 내 얼굴을 보고 맞춰볼게요. 주정사사야. 주 부르면 외쳐야 돼. 주, 어, 정, 정서, 그치?
제, 서, 사, 건, 사상.
사, 사건, 사, 사상. 됐죠? 이해되죠? 그리고 봐. 문학을 보면 형식으로 나누면 뭐가 있냐? 서, 정갈래, 서, 사갈래, 극갈래, 그 다음에 교술갈래. 이걸 다 쓸 수 있어야 돼. 이해되셨죠? 그거 더 이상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문제 모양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쓸 필요 없습니다. 눈으로 풀어. 집에서 나중에 시간 될 때 풀면 됩니다. 일 번 갈게요. 일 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문학작품의
내용 아까 주정사사였잖아.
네.
주정사사 아닌 거 몇 번이에요? 하나, 둘, 셋, 오 번. 이렇게 쉽게 푸는 거라고요. 됐죠? 예, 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분명히 집에서 하세요. 이 번 문학 형식이 지닌 문화적 관습적 틀을 갈래라고 한다. 작품의 특성에 따라 나뉘는 문화의 기본 갈래 네 가지를 쓰세요. 갈래 네 개 방금 배웠잖아. 날봐 날봐. 네 개 모여서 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뭔 소리야.
정. 어, 사건.
다시 한번. 왼쪽은 내용 문제고 오른쪽은 갈래는 형식이라니깐요. 다시 서정서사극 교술이었잖아. 그죠? 이렇게 쉬운 것도 내용 형식을 헷갈려서 말하면 안 됩니다. 이런 실수 한 번이라도 있으면 두 등급이 떨어져. 이 학년 문학에서는. 알겠죠? 일 학년 때 실수하면 한 문제 때문에 한 등급 떨어지죠? 이 학년 때는 두 등급 떨어지니까 이런 헛소리 좀 그만 좀 하세요. 제발. 집중을 안 하니까, 여러분이 읽지 않으니까, 집중하지 않으니까, 아직도 펜 따라 읽지 않으니까 이런 쉬운 문제에서도 실수를 하면 어려운 문제 못 풀고 틀리고 그럼 몇 등급이 나온다는 거야 도대체. 그죠? 펜을 잘 따라오셔야 돼. 삼 번 밑줄 쫙 하면서 문제를 읽어보세요. 시작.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쓰시오.
어, 쭉 읽어. 시작.
작가가 갈래를 택해서 작품을 창작할 때에는 갈래에 부합하는 문학을 채용한다.
작가. 문학 모문을 채용한대. 근데 갈래가 나왔어. 그럼 내용이야 형식이야? 아까 형식이었잖아. 그럼 형식이죠. 됐죠? 안 써도 된다고. 다음 사 번. 다음 설명하자. 오 틀리면 X에 표시하세요. 시는 대체로 정서 표현의 언어로 구성된다. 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였어? 정서네. 됐지? 서정인가 정서지. 두 번째, 수필은 대부분 대화의 언어로 구성된다. 수필은 일기예요. 대화예요? 독백체예요?
독백체.
독백이죠. 당연히. 그냥 X겠죠. 삼 번. 작가는 갈래 일반적 체계와 규칙 따를까 안 따를까?
안 따라.
따르겠죠. 따르니까 이 규칙이 있는 거죠. 이거는 뭐야? 다시 한번 형식 그릇이고 얘는 내용이었잖아. 이 그릇으로 안 따르면 어떡해? 이해됐지? 오케이, 좋습니다. 산수나무의 농사로 넘어갑니다. 산수나무의 농사 팔 쪽이었습니다. 아, 십 쪽이구나, 십 쪽. 자, 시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수나무의 농사, 문태준. 산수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다. 산수나무는 그늘도 노랗다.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 든다고 불편한 사람들 보아라. 나무는 그늘을 그냥 두는 게 아니다. 그늘 또한 나무의 한해 농사. 산수나무가 그늘 농사를 짓고 있다. 의인부에 맞네. 꽃은 하늘에서 피우지만 그늘은 땅에서 넓어진다. 산수나무가 농부처럼 농사 짓고 있다. 그러면 벌써 노란 좁쌀 다섯 대 무게의 그늘이다. 끝났습니다. 자, 행이 몇 행인지 쭉 한번 써보세요. 아마 구행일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를 예쁘게 왼쪽에 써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자, 빨리 써주셔야 됩니다. 이런 쓸데없는 거에서 시간 끌면 안 돼. 자, 갑니다. 행으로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일 행입니다. 일 행 시작이 산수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다. 그런데 봐. 노란 꽃이 뭐예요? 감각 중에서 뭐냐 이거예요. 하나, 둘, 셋.
시각.
시각이잖아. 시각이면서 능동적이에요.
왜냐면 산수나무에 노란 꽃이 피었다가 아니고 산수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대요. 그냥 뭐야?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어 그냥 나무에 꽃이 피었네? 이러면 되잖아. 근데 이 옷은 뭘 강조한 거냐면 따라합시다. 어, 자, 이 산수나무의 의지야. 뭐라고? 산수나무의 의지.
의지.
그 산수나무의 지금 의지, 능동적인 모습. 아, 누가 도와줘서가 아니고 본인 힘으로 피었다가 일행에서 강조되고 있어. 이행 한번 읽어줄래? 시작.
산수유나무는 그늘도 노랗다.
자, 개성적 생각이에요. 왜? 그늘이 무슨 색깔이라고?
노란색.
말이 돼요?
안 돼요.
일반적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치? 일반적으로는 그늘은 무슨 색깔이에요? 검은 색깔이죠.
검정색.
그러니까 뭐야? 이 시인의 독특한 말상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해되지?
예.
삼 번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 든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보아라. 아, 삼행에서는 명령을 하고 있어요. 명령. 뭐 누구한테 명령하고 있냐? 마음의 그늘이 줄어드는 사람에게. 야, 너 봐라. 지금 물을 보라는 거예요. 뭘 보기 뭘 봐. 산수나무를 보라는 거죠. 마음에 그늘이 옥말려든다 불편한 사람들을 보아라. 자, 밑에 나무는 그늘을 그냥 두리는 게 아니다. 사는 스무스하게 넘어가고요. 어, 자, 이유가 있대. 사에서는 무슨 이유. 근데 이유 설명은 아직 안 했어. 오행 그늘 또한 나무의 하나의 농사. 아, 그늘 또한 나무의 한 해 농사래요. 자, 근데 그늘 그 부분 다시 한번 읽어볼까? 그늘 오행 다시 한번 읽어봐. 시작.
그늘 또한 나무의 한 해 농사.
잘 봐. 이 또한이라는 단어로 인해서 얘 외에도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봐봐. 예를 들어 볼게. 우리 학원에서 공부 잘하는 애는 어, 어, 누구, 어, 어, 예준이와 그럼 또 뭐야? 뒤에 누가 있다는 거잖아. 이런 걸 담화표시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늘 또한 나무의 하나의 농사다. 그럼 뭔가 또 있다는 거죠. 이해됐지?
네.
오케이. 다음 밑에. 자, 산수나무가 그늘 농사 짓고 있다. 또 지금 요, 요, 육행에서 지금 뭐야? 의인법이 또 강조가 되고 있죠. 다시 일 년 보시면 노란 꽃 같은 능동적 모습 보이다가 제목처럼 얘가 그늘 농사 짓고 있다라고 의인법이 쓰였습니다. 자, 칠 번. 어, 칠 행. 꽃은 하늘에서 피우지만 그늘은 땅에서 넓어진다. 아, 이젠 알겠네. 자, 꽃은 하늘에서 넓어지고요. 어, 땅에서는 뭐가 넓어질까? 그늘이 넓어집니다. 잘 봐. 그러니까 농사를 두 개 짓는 거죠. 뭐랑 뭐? 뭐?
어, 그늘과
자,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아. 야, 그림은 그늘이 커지면서 꽃이 많이 자랄까? 꽃이 많아지면서 그늘이 커질까?
꽃이 많아지는
그렇죠? 느낌 있죠? 그러니까 제일 농사고 얘가 제이 농사가 자동으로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작품이 왜 여러분이 지금 이해가 안 되냐면 따라합시다. 나의 그릇.
나의 그릇.
나의 그릇이에요. 이게 산수나무에 그림자가 넓어질수록 더 많이 포용할 수 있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선생님, 이 시 읽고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제가 알죠. 뭐 때문에? 삼행 때문에 아는 거야. 지금 이 시를 읽다 보니까 산수나무는 점점 그늘이 넓어지고 있잖아. 근데 사람은 어떻게 되고 있어? 옥말라들고 있잖아. 왜? 자, 우리 이런 적 있잖아. 초등학교 때 예준이 보면 그랬을 것 같은데 딱짝 어, 얘 석회 같은 된 거야. 그 가방 딱 올려놓고 너 이 금 넘으면 죽여버릴 거야. 자, 비슷한 얘기 한 적 있다. 하나 둘 셋. 당한 적 있다. 하나 둘 셋. 어, 난 있는데. 초등학교 때 여학생 옆에 딱 앉더니 지 가방 딱 올렸는데 나 절대 넘어오지 마. 안 넘어가려고 그랬어 원래. 기분 나쁘더라고. 그죠? 사람은 그러고 살잖아요. 왜? 내 거가 중요해. 어, 내 거가 중요해. 친구 게 중요해. 지훈아. 하나 둘 셋. 저런다니까. 그냥 너가 삼행에 있는 애랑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그죠? 그죠? 이해돼? 자, 어, 방학 동안, 방학 동안 이제 개학했잖아. 방학 동안 남을 한 번이라도 돕고 살았다. 하나 둘 셋. 뭐시여 이거 나밖에 없는겨? 봉사 좀 남겨. 봉사 좀 제발. 그러면 좋은 일 하나씩이라도 얘기해보자. 좋은 일. 어, 방학 때 했던 좋은 일 기억나는 거 하나만. 노래가 거짓말이 아니야. 우린 쓰레기인 걸. 그 노래가 이게 거짓말이 아니구나. 좀, 아이, 그 엄마를 대신해서 설거지 한 번 했을 거 아니야. 맞죠? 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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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현이.
저 설거지했는데.
그래서 엄마를 위해서, 그치? 설거지하다 엄마가 아낀 거 막 깨고, 그죠? 그럴 때 좀 서로, 그치? 엄마 도와주려고 했다가 실수한 적, 그죠? 그때, 오케이. 계속 갑니다. 지금 몇 행까지 했어요? 칠 행까지 했습니다. 팔 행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산수유나무가 농부처럼 농사를 짓고 있다.
아, 농부처럼, 뭐뭐처럼 나오면서 팔 번. 지금 의인법도 있지만 의인 플러스 뭐가 됐어요?
지유.
직유까지 들어가면서 정말로 지금 뭐야? 지금 많이 쓰이고 있네. 비유가. 끌어모으면 벌써 노란 좁쌀 다섯 대 무게의 그늘이다. 기막힌 지금 표현을 쓰고 있어. 무게의 그늘이. 그늘이 무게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치? 그래서 상당히 감각적으로 표현한 부분이 나옵니다. 구에서는 무게가 나오면서 무게의 그늘 하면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는 왜 나왔냐? 이 부분으로 본다면 시에서는 정서를 강조하는데 왜 너는 더 베푸는 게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넌 줄어들고 있냐? 저 나무 봐봐. 꽃도 넓어지면서 밑에 그림자도 넓어지면서 포용을 하잖니. 자, 그늘이란 단어 잘 봅시다. 잘 봐. 야, 배주는 좀 그늘 있는 애야. 사실 좋은 표현이야, 나쁜 표현이야?
그늘이 별로 좋게 쓰이는 표현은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시에서는 그늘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가 따라합시다. 작가의 개성.
작가의 개성.
개성은 뭐냐면 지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문학작품을 소설을 좋아해서 소설을 계속 읽거나 시를 계속 읽다 보면 딱 봐도 아 이거 뻔하네. 예찬이 거네. 그럼 딱 보면 예찬 거 맞네. 이게 돼요. 그러면 이 작가의 지문은 무엇이냐? 남을 돕고 살자는 거야. 왜 이렇게 자꾸 쪼매고 사냐? 어, 왜? 언제부터 쪼매고 살았어요? 이 역사를 보면 무섭습니다. 어, 파블, 뭐야, 저, 저, 뭐, 파트라슈 아세요? 파트라슈? 그 옛날 그 만화 보면 있잖아요. 그림 잘 그리는 애가 있는데 걔 어떻게 얼어 죽어? 왜 이렇게 서양 작품 얼어 죽은 게 많은지. 그죠? 옛날에 알아요? 어, 성냥팔이 예준이라고 아세요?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얘 왜 얼어 죽어요? 왜? 따라합시다.
성냥을 안 사.
무관심.
무관심.
무관심 때문에 얼어 죽잖아. 그죠? 무관심은 뭐예요? 그늘이 좁다는 거죠. 근데 이 작품에서 그는 사실 무관심이 아니고 옆에 석현이가 누가 요새 성냥 써? 라이터 사세요. 이래서 얼어 죽. 농담이고요. 자, 농담이고. 오케이. 자, 봐봐. 여기서도 사랑과 지금 뭐의 대비가 있어? 산수나무의, 산수나무의 대비가 있는데 따라합시다. 대비.
대비.
대비가 있을 때 더 극적이 되는 거예요. 왜 극적 대비되냐? 방금 얘기한 성냥팔이 소녀에서 하이라이트 부분이 어디냐? 날 봐. 예찬아. 자, 어.
아, 네.
자. 유리가 있는데 예찬이라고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빈신 개새끼가 부모님 잘 만나서 칠면조 고기 처먹고 생크림 케이크 처먹고 있단 말이야. 이 씨부라 새끼가. 자, 그리고 유리 이렇게 있다고. 너 입장에서 봐봐. 크리스마스 이브야.
네.
눈 한방눈이 내리고 있어. 좋아 안 좋아?
안 좋, 좋아요.
빙신아 생각하고 얘기해. 알겠어요?
네.
내 영상 찍는데 욕할 정도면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알겠습니까?
네.
작품에 들어가야 돼요. 고이 때 어느 정도 망해봐야 정신 차린 거야. 한 방 망하면 복구가 안 돼. 정신 바짝 차려. 작품 속에 들어가야지 알지.
네.
아, 네가 부자 새끼고 이 새끼야. 칠면조 먹으면서 생크림 팍팍 먹고 있으면 눈가 정면 금상첨화죠. 정말. 그치? 근데 바깥에 우리가 있다 생각하면 바깥이야. 눈이 오고 있어. 나는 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 성냥, 성냥 솔직히 생각하면 크리스마스 때 성냥을 누가 사겠냐, 그지? 근데 유리창 보니까 나랑 나이 비슷한 예찬이라는 새끼는 부모 잘 만나서 케이크 존나 처먹고 있고 칠면조 먹고 있고 나랑 눈 맞췄는데 그냥 와 눈 오네 좋아하고 있고 눈은 내 몸에 점점 쌓여가고 있고 밖에서. 자, 그냥 나 혼자 카메라로 비춰줬을 때가 더 불쌍할까요? 동시에 비춰줄 때가 더 불쌍할까요?
동시에.
후자죠. 그죠? 동시가 더 비교가 되잖아요. 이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 사람 대 사람으로 비교하면요, 이건 비교잖아요. 대조가 아니고. 그래서 몰라요. 그림자? 너도 좁잖아. 나도 좁아. 근데 뭐가 나빠? 이런데 갑자기 자연을 봤더니 쟨 다 품어주네? 그럼 뭐야? 우리가 이 작품 읽고 맞아. 우리도 좀 베풀고 살아야겠어. 그런 느낌이 딱 들 수가 있잖아. 이해되시? 작년과 단절을 선언하세요. 지금 손 들어봐. 손. 손 들어. 손. 잘라. 어. 다시 한번 잘라. 자, 자른다 하고 잘라. 과거 안녕. 잘라. 잘라.
잘라.
됐어.
잘라.
선생님, 저 작년에 일 등급이었었는데 과거 단절? 당연하죠. 작년에 일 등급에다 올해 망하면 이럴까? 아, 라떼는 말이야. 내가 일 학년 땐 말이야. 아저씨냐? 청년 꼰대냐? 그지? 내가 점수가 안 났었어, 일 학년 때. 그러면 당연히 단절해야 되는 것이고. 이해되시죠? 항상 우리는 새로운 뭐를 쓰는 거예요? 새로운 역사를 쓰는 거예요. 저보고 약간 어 망상이 있다. 미래에서 저 다 잘 될 거라 얘기하냐. 그럼 잘 되면 어 책임질게요? 난 얘들 잘 된다고 봅니다. 잘 되니까 내 눈앞에 있죠? 그죠? 제가 얼마나 까탈스러운 사람인데요. 저 좀이나 안 맞으면 상담을 합니다. 저희, 저희 학원에서는. 너 공부할 마음 있니? 자, 오천 원 답변 안 하죠. 다시 한번 물어봐요. 공부할 마음이 있어? 그래서 말 안 하잖아요. 그러면 보내요. 어, 저랑 안녕입니다. 이건 사교육이잖아요. 그죠? 할 사람만 오라 이거예요. 할 사람만 오라고. 오케이, 오른쪽 십일 쪽 핵심 정리. 그늘의 의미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그늘의 의미, 그늘의 사전적 의미 읽어 시작.
의지할 만한 대상의 보호나 혜택.
아, 그늘이 사전에 찾아봤더니 의외로 좋은 단어네. 그지? 의지할 만한 대상의 보호나 혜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야? 우리가 예준이의 그늘에 그늘 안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자랬다. 보통 이런 의미로 쓰이는 사전에서. 그래서 산수나무의 농사에서 시적 의미는 다른 생명들이 휴식이나 위안을 얻을 수 있도록 베푸는 공간이랍니다. 자, 산수나무와 불편한 사람들 대비 세로를 읽어볼게요. 산수나무, 그늘 농사를 지어 땅에서 넓혀나간대. 다른 생명들의 휴식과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을 베푸는 미덕을 지녔습니다. 오른쪽에 불편한 사람 읽어봅시다. 시작.
마음이 그늘에 목말라도 불평하라.
얘 완전 골 때리는 놈이죠. 봐. 아유, 오늘도 그늘 또 좁아졌네? 어, 지가 선택해놓고서, 그죠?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에게 베푸는 것에 인색하다. 삼 번 산수나무에 대한 화자 인식. 산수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아까 어느 부분이었어요? 여기 써져 있죠? 어디야? 능동적이라고. 여러분이 한번 읽어줍시다. 시작.
산수나무는 잎이 피기 전에 꽃이 먼저 피어나는데 이를 산수유나무가 꽃을 능동적으로 터뜨린다고 표현함.
아, 희한한 나무네. 그죠? 얘는 꽃이 먼저 피고 잎이 나중에 피는 나무야. 이해되시? 다음 한번 봅시다. 그늘 또한 나무의 하나의 농사. 산수나무가 그늘 농사 짓고 있다. 화자는 산수나무가 꽃만 능동적으로 터뜨린 게 아니라 그늘도 스스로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별거 아니에요. 이, 이 작품에서는 지금 뭐야? 시적 화자는 등장하지 않잖아. 맞죠? 그러면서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 어느 날 그냥 시인이 딱 보더니 어우, 산수나무가 벌써 폈네? 딱 보면서 뭘 느낀 거야? 야, 산수나무가 꽃이 저렇게 많단 말이야. 어휴, 그늘도 넓네? 그러다가 뭐 자기 그림자를 봤겠죠. 나 왜 이렇게 좁아? 어, 이거 시 써야겠다. 그래서 썼겠죠. 뭘로? 감정, 정서로. 그러니까 서정갈래. 정서가 중요한 장르라고요. 이해되셨죠? 자신감 가져주시고 불타오르네. 불타봅시다. 오케이, 잡사 문제 지금 일, 이, 삼 번 풀어주세요. 이따 봐요.